화요새벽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육십팔 장입니다. 찬송 삼백육십팔 장 찬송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에 물결이 융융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빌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아멘. 사람이 끝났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 십이 절에 사로잡혀간 후에라는 부분의 말씀입니다. 포로가 되었습니다. 바벨론 포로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종이 된 것입니다. 힘이 없는 백성이 되었고 자유가 없는 족속이 되었습니다. 바빌론의 하층민이 되어서 더 이상 희망을 노래할 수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절망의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태어납니다. 그 중에서 스룹바벨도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사로잡혀간 후에 암흑의 배경 속에서 스룹바벨이 태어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통해서 솔로몬의 영광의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일명 스룹바벨 성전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끝났습니까? 여러분이 끝이라면 이제 하나님께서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우리가 맡길 때 그분을 새롭게 뵙게 될 줄 믿습니다. 성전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지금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회막, 회막을 지어서 하나님의 성소와 지성소 앞에서 제사 드리는 일을 행하다가 솔로몬 왕 때 가장 크고 화려한 성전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 침공으로 성전은 사라졌다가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데 이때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삼의 성전을 헤롯, 헤롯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아무튼 더 이상 희망이 없는 민족에게 예루살렘 성의 회복은 놀라운 복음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새로운 힘을 주는 일이었고 그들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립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스룹바벨 성전은 새로운 희망의 시작이요 또 인간의 한계점에서 하나님의 세계를 보는 또 하나의 메시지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사로잡혀간 후에 계속됩니다. 우리의 절망의 끝은 사망이지만 그러나 믿는 자의 절망의 끝은 다시 시작되는 회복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에게 한없는 복음이요 기쁨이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회복하는 역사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절망 앞에 우리 자신이 설 때 새롭게 시작되는 부활의 영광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한계에서 시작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입니다. 이것이 스룹바벨의 회복이 이야기하는 희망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영혼에 십자가의 희망의 메시지가 시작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바벨론의 절망의 땅에서 스룹바벨의 새로운 성전의 성전을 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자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새롭게 시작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는 인간의 절망이었으나 십자가는 하나님의 새로운 희망이었음을 체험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